자, departure. 출발. 자, 장난하느라고 친구를 뒤에 빠쳐놓고서 출발해버렸어요. 뒤에 빠쳐놓고 뭐한 거예요? 출발했어요. departure. 그래서 수학여행 같은 거갈때 화장실 간 학생을 모르고서 뒤에 빠쳐놓고 또 출발하기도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뒤에 빠쳐놓고 출발했다. departure. 출발. 자, emergency. 비상사태. 자, emergency. 임마, 전시야. 지금 비상사태야. 임마, 전시야. 어떤 상태예요? 비상이죠. 어? 전시니까는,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emergency, 비상사태. caution, 조심. 자, 엄마가 아이한테, 자, 누군가 너한테 사탕 사줄게 하면서 꼬시잖아? 그럼 그 사람 조심해야 돼. 꼬셔? 누가 꼬셔? 그러면 조심해야 된다는 느낌을 가져가면서, 자, caution, 조심. caution, 조심, 꼬션. 조심. Soak 담그다 흠뻑 젖다. 자, 물에 쏙 담그다 그래서 흠뻑 젖은 거예요. 자, soak 음, 아, 담그다 흠뻑 젖다. Soak 담그다 흠뻑 젖다. 자, puncture 시간을 엄수하는. 자, 약속을 펑크 낼까봐 추월해 가면서 달려요. 왜? 시간을 꼭 지키려고 펑크 낼까봐 추월한다. 왜? 시간을 엄수하는, 시간을 엄수하는이에요. 자, punctual. punctual. 뜻은 시간을 엄수하는.